안녕하세요, 김가네입니다. 오늘은 입맛 없을 때 최고인 음식 꽁치 김치찌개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좀 말수를 좀 줄이고 먹는 데에 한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어? 응. 김치. 음. 어우, 새콤새콤하다. 음. 어우, 시원해.
꿀떡.
뜨거워. 음. 꽁치김치찜은 한 번 빠지면 일주일 내내 먹어야 돼.
그래, 맛있는 거야.
음.
맛있죠?
다 먹었네. 밥 다 먹어. 두 숟가락. 아, 맛있게 참 잘 먹는다.
꽁치가 없나 봐.
아빠 다 먹었나?
꽁치가 어디 꽁꽁 숨은 거야?
이 뭔 개소리야!
이게 마지막이네. 내가 반 넣어놔줄게. 응. 음. 꽁치가 다 떨어졌습니다. 아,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꽁치 김치찌개로 시작해서 꽁치는 지금 다 먹고 김치찌개만 그냥 남았네요. 아, 입맛 없을 때는 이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이 시간에 또 만나볼까요?
그러시죠.
안녕.